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성동성초등학교의 DIY 유니버설 체험활동 강의를 진행하고 왔습니다. 먼저 친구들과 함께 로봇을 열심히 조립하는 친구들입니다. 조립이 끝나면 wrapping을 하고 로봇의 머리와 몸을 디자인해요. 클레이로 하는 디자인 활동이라 모두들 좋아하는 활동이랍니다. 친구들과 소통하고 협동을 해서 더 즐거운 체험 시간이에요. 이 모둠에서 만든 로봇은 미용 로봇입니다. 이 모둠에서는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근육맨 로봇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플 때 약을 챙겨주는 친구 로봇도 만들었네요. 쓰레기를 치워주는 로봇이래요. 앞에 있는 바구니에 쓰레기를 담아준다고 하네요. 화려함이 특징인 징징이 로봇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럼 잘 만들었으니 만든 로봇 자랑도 뿜뿜 해줘야죠. 대왕자 근육이 포인트라며 웃더라고요. 만들고 보니 너무 예쁜 징징이 로봇입니다. 음성초등학교 친구들의 작품을 모아봤어요. 자, 그럼 즐거운 군무활동을 보도록 할게요. 교육에 대한 궁금한 점은 아래 번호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안녕!